맵은 최고. 갑시다. 여러분들, 오니 맥밀런 사이즈입니다. 상대방은 투키? 아마 여기 젠이 되지 않았을까? 제일 머니까? 응. 왠지 여기 삘인데 짝집삘? 낀 자국도 보이고 여기, 그치? 뛰었는데 안 보이네? 어, 벌써 저기까지 뛰었구나. 이 친구가 어그로러일 수도 있겠다. 잘할 것 같은 필인데 왠지. 저기 앞에 발전기 돌아가는 게 보여. 발전기 러쉬 달릴 거야 무조건 이 친구들이, 그치? 왠지 있을 것 같더라. 아무것도 없, 티가 없어가지고 있을 것 같더라 왠지. 아우지 넣어버릴게 그냥. 너네 끝났어 게임 이제. 됐어. 오, 돼지다. 육, 칠, 탈출폭 있나요? 팔, 있어도 상관없어. 걸고 바칠. 바칠, 바칠, 발전기 못 돌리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로 갔네, 그치? 바로 오나요? 어, 이거 벌써 구해, 너네? 괜찮겠어, 나 온인데? 어, 나 온인데 괜찮아? 깜상을 못 쳐서 좀 아쉽긴 한데. 아니, 내가 온인데 근처에 있는데 이거를? 갈고리 걸어서 일단은 점수만 챙깁시다. 좀 뒤에 바칠 한 번 더. 저기 뒤에 한 명 있다, 그치? 발전기 돌리는 거 하나 봅시다. 발전기 돌아가는 거에 민감하게 반응해야지. 왜냐면 열쇠가 두 개니까. 여기 한 명 치료하고 있었고. 깜상. 치료했다, 그치? 위엔가요? 이 친구도 치료 완료. 구하러 왔으면 좋겠는데 오히려? 이번엔 함부로 안 구하러 올 거야, 그치? 이러면 구하러 올 것 같지, 왠지. 어디로 갔나요? 그래, 여기 있을 것 같더라고. 방금 어, 뭐 어디서 냈지? 방금 소리 어디서 났어요? 잠식은 당하게 할게. 잠식은 당하게 할게. 아, 디케이에프님 너무나 오늘 감사합니다. 퍽 결정 제가 꼭 기대하고 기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잘 자요. 저기 앞에 저 깜상 쳐야 되는데.
됐어. 아우지 넣어줄게 너도. 됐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걸고 바로 나이스 샷. 바칠 안 보이고. 살구꽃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뭐야, 이거 들어갔어 이거? 뭐야, 들어갔었어 이거? 왜 안 보였죠? 왜 안 보였지 여러분들? 왜 자꾸 위로 올라가는 거야? 뭐가 있나 여기? 올라가면 죽는단 말이야 친구야 너. 하세기! 분노계에 쌓여서 시계도 끝났고 아! 능력 쓰고 나머지 한 명 차면 잡는 거지 그치? 감상이나 한번 치워갑시다. 감사. 게임이 넘어올 정도가 아니야. 완전히 제 게임이에요 제 게임. 와, 이걸 안 돌렸다고? 왔나요? 여러분들 올킬입니다. 됐어. 됐어. 불파 쓴 거 후회하게 해주마 내가 친구들아. 나이스 샷. 여러분들 오연속 올킬입니다. 일단은 오발전기지 우리는. 불, 불굴 없으면 너네 큰일이다. 사칠 사 스택. 이 친구 일 걸. 아우지로 와 친구들아. 왠지 불구각인데? 됐어. 견자단 중. 아, 견자단 할 것 같지 않아요 왠지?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이것이 바로 오니 오발전기 올킬! 맞아, 곧 신살인마 나와서 썼나? 견자단도 안 하네. 제이크도 여겼지. 잔인한 림스? 구조구나 너. 와우, 그럼 이게 평범하지, 평범할 리가 없지. 또 언제 잡어 친구들을. 안돼, 구조라니. 아, 뭐야, 왜 이래 이거. 구조라니. 구조라니. 밸런시든가요? 이속 되게 빠른 것 같다. 경직 제이크. 제이크 걸면 되지 않을까?
잡고 나이스 간데스님 오발전기 올킬. 이번엔 성공이겠지? 아우 힘들다. 이 친구도 이 친구 이거린 텐데. 위에 한 명, 그치? 한 친구가 어디인지 모르겠다, 그치? 어, 이, 이긴 건 이미 이겼지, 그쵸? 친구들이 나를 너무 너무 물러왔다, 그치? 근데 어디 있는지를 안 보이는데? 한 명 여기 있고, 그치? 이 친구로 바치를 땡기는 게 베스트겠는데? 이 친구로 바치를 땡기는 게 베스트겠죠, 멀리 가가지고? 열쇠, 투 열쇠 들었으면 이 정도는 감안했어야지, 친구들. 아니야? <laughs> 친구들아, 칼진이 멀리 걸게, 멀게, 멀리. 바치를 땡겨지라고. 이, 삼, 사, 오, 육. 바치를 땡겨지면 좋겠는데? 떨어지고. 어, 바치를 땡겨진다, 그치? 이러면은 여기 딱 고정시키고 가면 돼요. 올킬입니다. 운이 좋았다, 그치, 이것도? 여기로 쓱 가면 보일 거, 소리 낼 것 같은데? 소리 난다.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맞아. 이 친구 그거네. 라직 한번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들? 좀 그런가? 라직은 좀 그렇지? 갑시다. 이겼다는 방증이지, 이게. That's right. 여러분들, 끝! 오발전기 올킬! 오연속 올킬입니다. 어후. 나이스. 아, 라직 할 거 그랬나? 나이스. 후후. 나이스. <laughs> 여러분들, 열쇠 두 명, 열쇠 두 명 파티 제거 완료.